어, 첫 시간에 예수님의 기적 가운데 우리는 병자를 치유하시는 주님을 만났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그냥 단순히 치유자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만이 유일한 생명의 주인이라는 것이죠. 즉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병을 치료하시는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말씀해 주십니다. 두 번째, 우리는 바람과 파도를 막 잔잔케 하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와, 저가 누길래 바람과 파도, 이것은 단순히 바람과 파도를 다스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더 깊은 의미, 즉 생명이 아닌 것들, 모든 우주 만물 천지의 주인이 예수님이시며 온 우주의 유일한 지배자이며 명령권자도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예표적 사건입니다. 그리고 지지난 시간에 우리는 귀신을 명하여 쫓아내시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것은 그냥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낸다 이런 뜻이 아니라 바로 이 보이는 세계, 우주 만물뿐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 우리는 그것을 초월적 세계 혹은 영적 세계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분명히 존재하는 이 영적 세계에서도 예수님만이 유일한 왕이시며 유일한 지배자이시며 유일한 주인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사건이었습니다. 드디어 오늘 우리는 죄를 사하시는 예수님, 즉 죄사함의 권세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가지고 계신데, 인류의 모든 가장 극복할 수 없는 이 마지막 문제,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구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계속되는 말씀이신데, 이 말씀의 내용이 길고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한 주가 아니라 다음 주까지 두 주에 걸쳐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 일 절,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동네에 이르시니, 예수님께서 이 많은 치유 사역을 하신 다음에 이제 한참 계시다가 다시 배를 타고 본동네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 다시 들어가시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절에 드디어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사람이 나옵니다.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바로 이 중풍병자가 우리입니다. 중풍병자는 바로 나입니다. 중풍병자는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앞에 실존했던 인물이지만 동시에 영적으로 바로 이 중풍병자는 나를 예표하는 인물인 것이죠. 이 사람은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상당히 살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돈도 상당히 있고 상당한 지위에 있었습니다. 뭐 친구도 많이 만나고 해외여행도 요새 말로 치면 자주 다니고 골프도 치고 술도 마시고 간혹 나쁜 짓도 좀 하고 여자 있는 술집에도 가고 뭐 이 짓도 하고 저 짓, 크게 죄의식 느끼지 않고 남 사는 대로 꽤 성공적으로 재밌게 살다가 하던 이 사람이 어느 날 뇌혈관에 치명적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뇌출혈을 비롯한 수많은 뇌혈관 질환들이 많지 않습니까? 중풍, 뇌졸중이 왔습니다. 어느 순간 스트라이크가 딱 와가지고 정신을 잃었는데 깨어나 보니 자기의 몸이 자기의 몸이 아니었습니다.
말이 제대로 나오지 않고 눈앞이 희미하고 몸 절반을 제대로 가눌 수가 없고 나머지 쓸 수 있는 반도 제대로 움직여지지가 않습니다. 너무나 부끄럽지만 똥오줌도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 지경, 소위 말하는 중풍병에 걸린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중풍병에 걸리니까 처음엔 막 다들 놀라고 막 자녀들이 찾아와 울고 불고 하고 아버지 막 그랬지만 긴병에 효자 없다고 시간이 계속 지나가자 이제 자녀들도 뜨문뜨문입니다. 아마 자기 순서 조를 짜서 어쩔 수 없이 아버지 옆에 있었을 것입니다. 조금 돈 있는 자식들은 대신 간병인을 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얘기하면 아버지 좀 참으세요. 아유 저도 힘들어요. 분명히 이런 얘기했을 것입니다. 좋았을 때 친했던 친구들도 술 친구, 등산 친구, 골프 친구 아마 찾아오는 사람이 뚝 적어졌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몇 번 찾아 위로도 하고 같이 울어도 줬지만 그것도 일, 이 년이 지나자 거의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절망이었습니다. 살고 싶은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아주 비참한 상황에 있던 어느 날 친구 중에 한 친구가 찾아와서 이 얘기 저 얘기 하던 끝에 믿기지 않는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예수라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예수 앞에 나가기만 하면 어떤 문제든지 해결함을 받고 어떤 병도 치유를 받고 귀신도 쫓겨나고 바람과 파도도 말을 듣더라고요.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이야기였지만 이 중풍병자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이야기를 받았습니다. 선물로 받고 야, 희망이 생긴 것입니다. 내가 지금 똥오줌도 자식이 치워주지 않으면 못 가리면서 여기 이렇게 누워있지만 나도 예수님이란 분을 만나기만 하면 나의 문제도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나도 이 병에서 놓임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절대적 절망에서 이에게 아주 가늘하지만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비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보다 훨씬 더 위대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그분들보다 더 착하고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똑똑하고 더 많이 배우고 더 합리적이어서가 아니라 모든 인간의 절망이 다, 인간의 희망이 다 끊어지고 절망으로 가득 차 있는 그때도 우리에게는 한 줄기 희망의 빛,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엎드려서 다시 바라볼 수만 있다면, 목사님 진짜 그런다고 해결됩니까? 다 망에 자빠졌는데 예수만 바라본다고 해결됩니까? 해결됩니다. 해결되는 거예요.
그가 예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그랬겠죠. 야, 그럼 나도 그분 좀 만나야겠다. 나 제발 그분 좀 만났으면 좋겠다. 야, 그런데 그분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어떻게 할 줄 몰라. 어디 있는지 몰라. 그 이 사람이 자기가 건강하면은 일어나서 뛰어라도 다니며 예수님 찾아다니겠지만 지금 옆으로 구르지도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 희망이 생겼는데 그 예수님을 만날 길이 없는 것이에요. 이 중풍병자가 잘한 것은 그때에도 포기하지 않고 마음에 그 희망을 계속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희망이 있습니까? 소망이 있습니까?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아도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시기를 바래요. 기도하시기를. 계속 품고 있던 어느 날 드디어 그 예수님이란 분이 자기가 사는 동네인 가버나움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게 된, 이분이 희망을 포기하고 귀를 닫고 있었으면 이 얘기를 못 듣죠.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실낱 같지만 붙잡고 마음에 품고 있었으니까 그 소식이 들린 거예요. 누구라도 예수님 오면 알려달라고 그랬어요. 드디어 예수님이 오셨다는 얘기를 듣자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그분 앞에 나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식을 불렀습니다. 야, 예수님이란 분이 왔다. 이분 앞에만 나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 나도 중풍병 나을 수 있다. 그러니 니들이 날, 아버지 미쳤어요? 아버지 왜 이렇게 나이 드셔서 왜 이러세요? 중풍병 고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지금 그게 어디, 지금 아버지 똥오줌도 못 가리는데 우리가 어떻게 아버지를 글로 데리고 가요? 예, 저 출근해야 되잖아요. 난 시험 봐야 되잖아요. 뭐 딸은, 야, 지금 우리 딸이 고삼인데 내가 아빠 모시고 거기 갈 시간이 어디 있어요? 분명히 그랬을 것입니다. 자기 혼자는 갈 수가 없습니다. 자기에게 예수님을 소개시켜준 아마 그 사람을 사정해서 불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 써있진 않지만. 그, 그 친구에게 사정을 얘기했겠죠. 야, 예수님이 드디어 네가 소개해준 그분이 우리 마을로 왔다고 오셨다는데 내가 좀 만났으면 좋겠는데 내 자식들이 다 바쁘고 뭐 진급심사도 해야 된다 그러고 뭐 애가 지금 고삼이라 그러고 이 도저히 시간을 못 내니 날 도와다오. 야, 나도 늙었는데 널 어떻게 업고 가냐. 야, 그렇잖아. 나도 야 나이가 지금 몇인데 널 업고 그게 아무리 가 우리 동네라 그래도 걸어서 한 십 리면 한 사 킬로미터는 가야지 있는데 어떻게 내가 이거 가냐. 야, 타정은 딱하지만, 야, 그럼 너 혹시 예수님 아는 사람 좀 불러봐라, 불러봐라. 내가 일당이라도 두 배로 쳐줄게, 불러봐라. 분명히 그랬을 것입니다. 옛날에도요, 다 품앗이라도 해야 도와주지 그냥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되는, 이 사람이 적극적으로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 야, 그러면 네가 좀 친구 중에 힘센 애 내가 일당 두 배로라도 쳐줄 테니까 최저 시급에 두 배, 세 배라도 줄, 좀 불러라, 불러라, 불러라. 그리고 부른 거예요. 여러분, 지금 그 자리에서 자꾸 포기하면 안 돼요. 안 된다고 당연히 안 돼요. 장애물은 당연히 있는 거예요. 넘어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넘어서요. 그래서 불렀을 거예요. 불렀을. 여기 써 있지 않지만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하여튼 착한 사람도 왔겠고 일당 받으려고도 왔겠고 이 사람이 적극적인 의지를 보이니까 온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넷이 큰 일을 합니다. 침상을 구하고 거기에다 들고 가다 떨어지면 더 다치니까 떨어지지 않게 또 뭐 밧줄 같은 걸로 묶고 양 귀퉁이에 들기 편하게 손잡이를 만들어내고 이, 삼 일 준비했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냥 간단한 게 아니에요. 그 정도 노력은 해야 해야 우리가 은혜를 좀 받는 거예요. 그렇죠? 그거를 들고 드디어 걷고 걷고 걸어가지고 그 가마꾼들처럼 걸어서 예수님이 모여 계시다는 그 집에 도착해. 진짜 막 예수님이 거기서 말씀을 전하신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인산인해로 모여 있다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이 장에 써 있잖아요. 마가복음 이 장 이 절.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그러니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막 예수님 계시고 그 앞에 막 앉고 막 방에 다 앉고 뒤에 거실에 다 앉고 막 현관에 막 막 와 막 사람들이 너무너무 막 도착해 봤는데 도저히 예수님 앞에 갈 길이 없어요. 갈 길이 없는 거예요. 다 막혀 있으니까. 아마 어지간한 사람 같으면 우리들 가운데 대부분 절반 이상은 그 정도까지 하고 포기했을 것입니다. 틀렸다. 갈 길이 없지 않냐. 여기까지 왔는데 들어갈 길이 없지 않냐. 들어갈 길이 없지 않냐 그랬어요. 그러나 그거는 진짜 믿음이 아니에요. 진짜 믿음은 긍정적이고, 긍정적 믿음은 적극적이 되고, 적극적 믿음은 마침내 창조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분이 왔어요. 부정적으로 보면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뭐야, 에이씨 기분 나빠, 다 쌓여져 있고 헛수고야. 부정적인. 긍정적으로 보면 뭐예요? 첫째, 예수님이 뭐가 있긴 있구나. 가짜가 아니구나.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많지. 내가 제대로 왔구나. 두 번째, 그래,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 보면 지금 저 안에 예수님이 분명히 있구나. 분명히. 긍정적으로 보면 내가 제대로 왔고 저기 안에 있다는 거야. 긍정적으로 보면 이제 적극적 마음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적극적 마음은 무엇이냐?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포기하지 않겠다. 이게 적극적 마음이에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대가를 치르겠다. 이 정도에서 대가를 못 치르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하겠습니다. 대가를 치르겠다. 인생을 살 때 대가를 치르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건 나쁜 것뿐이 없어요. 욕하는 거 대가를 안 치러도 저절로 배워요. 남 뒷담화 까는 거 욕, 대가를 치르지 않고 막 저절로 배워요. 물론 나중에 결과가 나빠지지만 노는 거, 뭐 수업 빼먹는 거, 못된 짓 하는 거 그냥 배웁니다. 그러나 가장 쉬운 더하기 빼기도 공부하지 않고는 그냥 배워지지 않아요. 가장 쉬운 구구단도 시간을 들이고 노력을 들이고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저절로 되는 것. 이 세상을 살 때 모든 좋은 것, 얻을 만한 가치가 있는 모든 것은 대가를 치러야 돼요. 그 중에 제일 좋은 거, 예수님 만나 은혜 받는 거, 여러분 크게 투자하여 크게 벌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결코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중풍병자는 비록 몸은 다 삐뚤어지고 반신불수였지만 믿음이 들어가자 생각이 바로 박힌 거예요. 내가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예수님 안 만나고는 난 못 간다. 난 예수님 안 만나고 못 간다. 적극적 생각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창조적 생각이 났어요. 아하, 지붕으로 올라가요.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생각입니까? 여러분, 교육은 창조적 생각의 적입니다. 공부를 많이 할수록, 학력 수준이 높을수록 창조적 생각이 원래 안 나요. 그러나 믿음은 창조적 생각의 아버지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새 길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막히는 길이 아니라 열리는 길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안 되는 길이 아니라 되는 길을 보여줄 줄로 믿습니다. 어, 요즘에 최신간, 어, 특별히 빌 게이츠가 내가 평생 읽은 책 중에 나에게 가장 많은 것을 가르쳐준 책이라고 극찬한 책이 나왔어요. 책 제목은 Factfulness입니다. 우리말로 직역하면 사실 충만성, 사실 충분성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어, 세계 선진국 십오 개국, 대단히 감사하게도 우리나라도 거기 들었어요. 일본, 한국, 영국, 뭐 프랑스, 미국, 쭉 십오 개국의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졌어요. 이 문제를. 그랬는데 삼지선다형이에요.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중에 답을 고르는 게 아니라 일, 이, 삼 세 개 중에 답을 고르는 거예요. 근데 평균 선진국의 고학력자의 정답률이 칠 퍼센트입니다. 칠 퍼센트. 침팬지가 문제를 풀면 몇 퍼센트가 맞췄을까요? 삼십삼 퍼센트 맞췄어요. 왜냐하면 삼지선다니까 아무거나 찍어도 삼, 그쵸? 근데 선진국에서 많이 배운 사람일수록 고정관념의 틀에 갇혀서, 제가 직접 풀었거든요. 저도 딱 한 문제 칠 퍼센트 맞았어요. 칠 퍼센트. 우리가 이 세상의 학문이 우리의 눈을 가리고 우리의 귀를 막을 때가 많아요. 여러분, 믿음의 눈을 뜨십시오. 새로운 눈을 뜨십시오. 여러분, 합리가 다가 아니에요. 합리가 다면 부활을 어떻게 믿고 처녀의 잉태를 어떻게 믿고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믿을 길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눈을 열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눈이 열렸어요. 지붕으로 올라가야겠다고. 그래서 생각해보면 그 네 명이 지붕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지붕으로 올라갔어요. 누가복음에 보면 기와를 뜯어내고 지붕을 뚫었다는 거예요. 사실 미친 짓이에요. 욕도 무지하게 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의 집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어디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든 누군가가 여러분의 집에 올라와서 기와를 걷어내고 지붕을 뚫는데 잘 뜯어라 이러고 보고 있을 사람 누가 있냐 말이에요.
성경에 자세히 쓰여 있지 않지만 주인이 그 소식을 들었다면 미친 듯이 뛰어나갔을 것입니다. 야, 너 누구냐? 네가 뭔데 왜 우리 집에 지붕을 뚫으냐? 어, 너 미쳤냐? 이거 빨리 물어내라 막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중풍병자가 사정을 했겠죠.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나는 예수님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 만나야 삽니다. 여러분, 그러면 뚫게 해줬을 것 같아요? 야, 요즘만 아니라 옛날도 다 자기 재산 침해받는 거에는 못 견디는 게 사람의 본능입니다. 그냥 있었을 리가 없습니다. 안 돼! 니네 집에 다 뚫어. 왜 여기 뚫어? 어떻게 뚫었을까요? 그렇죠. 돈을 내기로 했겠죠. 이거 수리비 내가 다 내겠습니다. 수리비 갖고 되겠습니까? 나중에 인테리어비, 이거 뚫어서 비 새는 동안에 밖에서 잘 호텔비, 최소한 이 집주인이 세 배는 불렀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 세 배를 지불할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세 배를 지불하면 삼억 배로 주심을 믿을 수 있기를 바라요. 그냥 뚫어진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를 믿고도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나의 시간을 드리고 나의 정성을 드리고 나의 마음을 드리고 진짜 수지 맞는 투자를 하는 데는 인색하고 이상한 데 투자하고 다른 데 노는 데 투자하고 세상에 투자하고, 그렇죠? 엉뚱한 데 나의 시간과 에너지와 생명을 쓰는 어리석은 삶을 얼마나 많이 살고 있냐는 거죠. 여러분에게 이 중풍병자와 같은 믿음이, 이런 귀한 귀한 지혜의 판단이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드디어 지붕이 뚫리기 시작했겠죠? 바박바박 그러면서, 예, 암만이 옛날 집이라도 그렇게 쉽게 뚫리는 게 아닙니다. 뚫리면서 막 먼지가 막 쏟아졌겠죠. 예수님이 앞에 계셨으니까 예수님 앞으로 올 테니까 어느 정도 계산을 해서 뚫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드디어 지붕이 뚫리고 막 이렇게 내 귀를 바람에 침상이 내려오는데 먼지가 뽀얗게 아마 예수님 머리 위로 다 쏟아지는데, 중요한 건 예수님이 그 먼지를 그냥 맞으시고 가만히 계셨다. 무슨 짓이냐? 얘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혼내키셨다는 말씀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막 사람들 중에 막 욕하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사람들 중에 비난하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괜찮다고 하시면 사람의 말에 귀를 닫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괜찮다고 하시면. 하나님이 괜찮다고 하는데 봉사하다가 사람 말 때문에 상처받아 봉사 못하고, 예수 믿고 귀한 일 하다가 쓸데없는 사람 말 때문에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를 볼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괜찮다고 하시면 그런 말을 안 들어요. 막 드디어 그 침상이, 중풍병자를 매단 침상이 왔어요.
중풍병자가 거기서 거품을 불고 입이 삐뚤어진 채로 움직여지지 않지만 아마 예수님에게 이렇게 나오려고 막 애를 쓰셨을 거예요. 바로 그때 구 장 이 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화면 보겠습니다. 이 예수께서부터의 이 말씀은 우리가 다 함께 한번 침을 삼키시고 이 귀한 말씀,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말씀을 다 함께 듣겠습니다. 예수께서부터 시작. 아멘. 첫째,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다 같이 하겠습니다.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 안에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예수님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란 믿음이 있었지만 그 믿음이 행동으로 보여질 때 그 믿음이 죽은 믿음이 아니라, 그래서 행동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또 뭐라고 그랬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아버지께로 갈 자가 아니요 올 자가 아니요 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냐? 속에 아무리 있어도 그 이 속에 있는 믿음이 행함으로 보여질 때 그 믿음이 나와 예수님을 연결시켜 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내 속에 있는 믿음이 행함으로 보여질 때 그 보여지는 믿음이 나와 예수님을 연결, 나와 예수님을 연결, 나와 예수님을 연결, 연결해 주는, 연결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연결, 만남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만남이. 텔레비에 이쁜 여자가 수도 없이 많지만 나랑 아무 만남이 없어요. 절대 나랑 something이 생길 수가 없어요. 총각이 아무리 무슨 무슨 아, 뭐 아이돌 그룹 보고 뭐 침을 질질 흘리고 여학생 연결이 되지 않는데, 연결이 되지 않는데, 예, 아무리 예수님이 위대하시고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지만 나와 예수님의 연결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천년 믿어도 아무 효과가 없는. 언제 연결되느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의 믿음을 주님께 보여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무 소리를 지르면 안 되는데 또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드디어 주님이 그 믿음을 보셨다고 그러죠. 보셨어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연결됐어요. 드디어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영어 성경에 보면 my son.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 그 이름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아들, 아들아, 끝난 거예요. 예, 안심하라. 오늘 우리가 너무나 듣고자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가장 들려주시고 싶어하는 말씀은 바로 이 단어입니다. 안심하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중풍병자의 큰, 제일 큰 비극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중풍병에 걸렸다는 것 자체가 큰 비극이 아닙니다. 그가 중풍병에 걸렸는데 진짜 비극은 자기 스스로 자기 중풍병을 치료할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우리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지금 다 번듯한 모습처럼 나와 있지만 양복도 입고 화장도 하고 없는 형편에 하나 마련한 명품백도 들고 기죽기 싫어 여기 와 앉아 있지만 다 기가 막힌 마음으로 와 계셨다는, 와 계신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에게는 돈의 문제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부부의 문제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자녀의 문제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부모의 문제가, 내게 해결할 수 없는 미래와 취업의 진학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비극은 그 문제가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우리에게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에게는, 아니 인간에게는 자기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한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은 아무리 자기 머리를 끌어올려봤자 자기가 물에서 빠져나올 능력이 없습니다. 반드시 누군가 레스큐, 구원의 손길을 보내야 합니다. 자기가 스스로 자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수록 더 깊은 늪에 빠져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문제의 해결자이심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의 돈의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자녀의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건강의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부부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예수 문제, 예수님은 우리의 부모님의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래서 우리는 중풍병자인데 우리가 치료받지 못하고 있다면 중풍, 중풍병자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 나으려고 온갖 약을 다 썼겠죠. 온갖 의사를 다 만났겠죠. 그러나 치료받지 못했죠. 그리고 그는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 우리의 문제는 무엇이냐? 아직도 의사와 약, 세상의 방법을 계속 찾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만 찾으십시오. 여러분, 이제 자존심을 내려놓으십시오. 주님 앞에 나오면 해결되는 것입니다. 현대의 많은 분들이 자존심 때문에 예수를 믿지 못합니다. 그렇지요? 야, 내가 여태까지 안 믿었는데 이제 와서 이 나이에 믿으면 지금까지 내가 잘못 살았다는 걸 내가 인정하는 꼴인데 내가 예수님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생길랑도 하지만 내, 내가 이제 와서 자존심 때문에 못 믿겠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옛날에 잘 나갈 때였으면 모르지만 이제 망하고 어려워졌는데 이제 와서 가면 야, 매 맞고 예수 믿는다고, 내가 소위 말해서 자존심 때문에 내가 그렇게 못 믿, 그냥 끝까지 안 믿고 말지 뭐 내가 이제와 매 맞고 예수 믿는다, 나 그런 얘기는 못 듣는다. 자존심 때문에 예수 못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일. 자존심 때문에 은혜 못 받는 사람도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예수를 믿어도 나는 나라고 생각하고 믿었는데, 예수를 믿어도 내 자존심은 지키면서 믿었는데, 예수를 믿어도 내가 남 도와주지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하고 내 자식, 내 가족 문제는 내가 기준이라고 생각하고 믿었는데, 이제와 내가 사십 년, 오십 년 이렇게 예수 믿었는데 어떻게 이제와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항복하냐? 자존심 상해서 나 끝까지 이렇게 생각 믿겠다고 하는 사람 때문에 은혜 못 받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짜 자존심 내려놓는다고 문제가 해결되냐? 진짜 자존심만 내려놓으면 행복이 오냐? 여러분, 자존심만 내려놓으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여러분, 자존심만 내려놓으면 행복이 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루라도 빨리. 이 중풍병자는 자존심을 내려놨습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지붕을 뜯어가면서까지 나왔습니다. 뜯어가. 그랬더니 주님께서 작은 자야 안심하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유라굴로 광풍이 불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대양에서 막 파도가 치고 배가 다 뒤집어지게 되니까 어렸을 때부터 배에서 잔뼈가 굵었던 선장이 막 공포에 덜덜덜 떠는데 그 배에 타고 있던 딱 한 사람만 배 뒤편에서 혼자 웃고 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느냐? 그는 어젯밤에 하나님께 안심하라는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의 귀를 열어주셔서 여러분이 주님이 하시는 그 말씀 안심하라, 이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그리고 주님은 드디어 죄의 문제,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계속해서 우리를 안심케 하시고 우리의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시며 우리의 영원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주님을 만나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 안심하라는 주님의 이 음성을 들으시고 주님과 함께 행복하게 성장하는 한 주 되시기를. 아니, 수업 끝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벌써 책을 집어드시고 <laughs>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치유의 은혜를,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다 기막힌 상황 속에 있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안심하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이 시간까지 마음의 문제, 주여 하나님 죄책감과 자존심에 사로잡혀서 믿음의 갈등을 느끼고 있는 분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여러 가지 삶의 문제 때문에 낭망하여 있는 영혼이 있다면 예수님 손 붙잡고 새로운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